안녕하세요. 기산 TV 기산 장기하입니다. 여기는 제천시민회관 전시실인데요. 이곳에서는 창립 삼십삼 주년을 맞이하는 제삼십일 회 제천의림수석회 회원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금년 삼십일 회 회원전인데요. 에, 회원들이 열과 정성을 다해 수집한 수석을 한 점 한 점 정성을 모아 예, 전시하게 되었습니다. 에, 각 단체나 그 다음에 각 지역에서 오신 내빈께서는 에, 잘 감상하시고 즐거운 석담을 나누시기 바라겠습니다.
열세 명의 회원들이 자연에서 찾아낸 자연이 빚은 예술작품 사십여 점이 전시되고 있는데요. 어떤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지 여러분들께서는 몹시 궁금하시죠? 그러면은 저와 같이 전시된 작품을 한 점 한 점 지금부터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상하실 첫 작품은 제삼십일 회 제천의림수석회 회원전을 알리는 팜플렛 표지에 수록된 그림돌 작품인데요. 색대비가 선명하고 그림의 구도가 돋보입니다. 농악대 대원이 풍물놀이하는 모습을 그려내고 있는데 소구를 치면서 돌리고 있는 열두 발 상모가 큰 원을 그리며 하늘 공간을 수놓고 있습니다. 이 작품을 감상하는 순간 저도 모르게 신바람이 일고 어깨춤이 덩실덩실 흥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남한강에서 찾아낸 그림돌 작품인데요.
하단 부분에는 강물이 흐르고 강을 건너면은 능선자락에 수림들이 자라나고 하늘에는 구름이 두둥실 흘러가고 있는 그런 정겨운 풍경이 연상되는 그림돌인데요. 지금 탐석을 가면은 찾아내기 어렵고 전시장에서나 감상할 수 있는 귀석의 그림돌, 여러분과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남한강에서 찾아낸 보물 변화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전면 하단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어지면서 휘어감고 돌아가는 그런 선의 흐름이 부드럽고요. 상단을 들여다보면은 움푹움푹 패이면서 물고임의 비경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호수들이 한 가족을 이루고 있는 상단의 풍경. 아, 참 멋스러운 작품입니다. 수산에서 찾아낸 변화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밑자리가 안정감 있게 연출이 되었죠. 중앙 부분에 가로 방향으로 이와 같은 힘줄의 선도 그려져 있고 그 윗부분을 들여다보면은 패임의 경이 아주 신비스럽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관통석 작품을 감상해 보겠는데요. 상단 윗부분에서 패임을 이루면서 아래로 내려가다 보면은 저 뒤편 세상으로 이어지는 관통의 비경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시원스럽게 다가오시죠? 이 관통석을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일 힘든 일 잊어버리시고 만사 형통하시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평창강에서 찾아낸 보물인데요. 변화석 작품이지요. 전면에도 패임이 변화를 이루고 있고 상단의 이 부분을 보면은 역시 깊게 패이면서 물고임이 고이는 그런 호수의 비경을 빚어내고 있습니다. 볼수록 멋스럽게 다가오는 귀석의 작품이지요. 이번에는 기상이 좋은 입석 변화석 작품을 감상해 보겠는데요. 아랫부분부터 하늘로 올라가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살짝 패여 들어가면서 비경을 연출해내고 있는데요. 신비스럽게 다가오시죠? 기상 좋은 입석 바위경 작품, 볼수록 귀티가 나는 작품, 여러분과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남한강에서 찾아낸 쪼꼬 색상을 지니고 있는 변화석 작품을 감상하고 계시는데요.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장마가니까 뭐 백을
패임의 경도 이루고 있고 피부를 들여다보면은 물 씻김이 아주 잘 이루어져서 수마가 돋보이는 고태미가 물씬 나는 쪼꼬석 계열의 변화석 작품. 이런 작품 한 점 집에 두고 감상을 즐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미석 작품을 감상해 보시겠는데요. 돌이 품고 있는 색상의 아름다움, 좀 더 가까이에서 함께 느껴보실까요? 아, 참 곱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수마가 잘 형성이 되어서 더욱 멋스럽게 다가오고 있는데요. 수석의 아름다움, 여러분들도 이제는 공감하시겠죠?
지금까지 제삼십일 회 의림수석회 회원전 전시작품을 감상해 보셨는데요. 전시회를 개최해 주신 회원님 모두에게 감사드리며 의림수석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